네, 이제 convolution 신경망에 대해서 개념적으로 배우게 되었으니까 컴퓨터 비전 영역에서 convolution 신경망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말한 것처럼 컴퓨터 비전은 이미지 또는 비디오 데이터를 처리해서 유의미한 정보를 추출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인공지능 기수, 기술입니다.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시각적 데이터가 폭발적으로 쌓이고 있고 따라서 컴퓨터 비전의 필요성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매출의, 매출액이 어, 그 시장의 규모가 이십육 점 삼 퍼센트씩 굉장히 이렇게 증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컴퓨터 비전을 통해서 우리는 실상, 실생활에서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안, 건강, 예술, 액티비티 등 여러 분야에서 쓰일 수 있는 것이죠. 뭐 첫 번째 응용 사례로는 글자 인식, 영어로는 Optical Character Recognition, 오씨알이라고 부르는 기술을 그 딥러닝, 특히 convolutional layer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인식, 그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도로에서 신호 단속 카메라가 번호판을 인식을 하는 기술, 그리고 카메라로 영수증을 찍어가지고 거기 나온 글자들을 조합을 해서 실제로 텍스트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기술까지 다양하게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기수, 기능으로는 안면 인식을 적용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아, 사진에 나온 얼굴이 누구인지를 인식을 할 수도 있고, 실제로 사진 저장 클라우드를 다들 많이 사용을 하고 있을 텐데 거기서는 어, 그 특정 사람을 검색을 하면은 그 사람이 나온 사진들을 찾아가지고 반환을 해주게 됩니다. 또 얼굴에 그 감정을 인식을 해가지고 현재 표정이 기쁜지 슬픈지 등을 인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니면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그 운전자의 표정을 인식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지금 졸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 아니면은 아예 그 사, 사람의 얼굴을 분석을 해가지고 나이가 십 대인지 이십 대인지 혹은 오십 대인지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비전은 의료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엑스레이, 초음파 검사, 그리고 엠알아이 등 촬영한 이미지 데이터에 대해서 암 등의 병변 같은 부위들을 찾아서 이렇게 표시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아예 직접적으로 진단을 하는 방식으로 의사가 진단을 할 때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딥러닝 기반의 암 진단 모델의 정, 정확도가 전문가의 정확도보다, 어, 정확도에 가깝거나 아니면 그 이상의 성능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컴퓨터 비전 기술은 스마트 물류 시스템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봇팔에 이렇게 지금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그래서 카메라를 통해서 정상인지 아니면 비정상인지 제품들을 가려내고 정상인 제-, 제품들은 통과시키고 비정상인 제품들은 이렇게 로봇팔을 통해서 거-, 빠르게 가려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컴퓨터 비전 분야에는 좀 여러 가지 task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classification, 그 주어진 사진에 대해서 어떤 클래스인지를 분류하는 classification, 그리고 이렇게 semantic segmentation. Semantic segmentation 같은 경우에는 같은 의미의 물체들을 묶어서 픽셀 집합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서처럼 다 강아지는 파란색 픽셀들로 표시를 해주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object detection 같은 경우에는 모델이 인식한 객체들에 대해서 이렇게 박스 표시까지 해주게 됩니다. 그 객체의 위치와 영역 정보까지 이렇게 추출을 해내는 기술이고, instance segmentation 같은 경우에는 서로 다른 객체, 지금 클래스가 같더라도 서로 다른 이렇게 객체로 또 구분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강아지여도 서로 다른 강아지에 대해서는 서로 다른 픽셀 집합으로 이렇게 묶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image classification 같은 경우에는 입력 이미지에 대해서 이 입력 이미지가 어떤 클래스인지를 분류를 하게 됩니다. 지금 입력 이미지가 강아지이기 때문에 강아, 강아지에 대해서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참고로 지금 전체 클래스가 지금 천 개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출력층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천 개 레이, 그 노드로 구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체 탐지, 영어로는 object detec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classification과 더불어서 물체의 위치 좌표와 그리고 그 물체 영역의 가로 세로 크기까지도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반으로 실제 강아지가 사진 안에서 어느 영역에 위치해 있는지 이렇게 박스 표시까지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Object detection을 사-, 확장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여러 물체에 대해서도 각 물체가 어느 영역에 있는지, 이렇게 지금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 영역에 대해서 표시를 해주고 여러 물체에 대해서도 이렇게 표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동영상에 대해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기술은 실제로 씨씨티비 그리고 교통안전 카메라 등에서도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의미론적 분할, 영어로는 semantic segmentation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픽셀별로 유의미한 정보를 부여하는 기술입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사람이라는 클래스에 대해서는 이렇게 분홍색 집, 픽셀 집합으로 이렇게 나타낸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것처럼 각각, 각각의 클래스에 대해서는 서로 다른 그 픽셀 집합으로 표현을 해내는 기술이 의미론적 분할, semantic segmentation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의미론적 분할은 다음과 같이 활용이 될 수가 있는데, 먼저 자율주행 자동차에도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부분이 도로인지, 어느 부분이 차인지, 그리고 어느 부분이 사람인지 이렇게 강조를 해가지고 실-, 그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떻게 동작을 해야 하는지를 판별을 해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의료 진단에 대해서도 활용이 될 수가 있는데, 다음과 같이 암과 같은 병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암이다 이렇게 강조해서 표현을 해주게 되고, 이를 통해서 뭐 의사 선생님이 직접 이 부분을 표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정밀하게 보면서 이게 진짜 암이다, 아니다 이렇게 효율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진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또한 딥러닝은 이미지 데이터와 텍스트 데이터를 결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 있는 이미지 captioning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입력받아서 그 임, 이미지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인지를 딥러닝 모델이 이해를 한 다음에 이를 설명을 하는 문장을 생성을 해내게 됩니다. 또한 비주얼 캔, 그 visual question answering이라고 해가지고 이미지와 그 이미지에 대한 질문을 같이 이렇게 입력으로 받게 됩니다. 그러면 딥러닝 모델은 먼저 이 이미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주어진 그 질문에 대해서 실제 정답을 답, 답하는 기술이 비주, 그 visual question answering이라고 합니다. 네, 오른쪽 그림에서처럼 지금 이 여자분이 바나나를 이렇게 메고 있는데 실제 이 이미지에 대해서 수염이 어떤 것으로 이루어져 있냐 이렇게 지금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인공지능은 이것을 이해를, 이미지를 이해를 하고 또 동시에 질문을 이해를 한 다음에 그 질문에 대해서 이미지에 대해서 그 질문에 대한 실마리를 찾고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바나나라고 이렇게 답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visual question answering은 실제로 지금 OpenAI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의 기능으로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시간에 word embedding에 대해서도 소개를 했는데 이미지 데이터에 대해서도 딥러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미지를 잘 설명을 하는 이 의미론적인 벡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 씨엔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hidden layer에 대한 벡터를 뽑아가지고 의미론적인 벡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벡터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실제로 뭐 삼 차원 공간에 대해서 각각의 그림에 대해서 이렇게 시각화를 한다든지 할 수가 있는데, 아니면은 이미지 검색에 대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들에 대해서 다 벡터로 표현을 하게 되고, 어떤 query를 입력을 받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바나나, 그 한, 한글로 바나나 이렇게 query를 받으면은 이 바나나도 어떠한 벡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요것과 제일 가까운, 실제로 가까운 벡터를 찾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실제로 요 바나나라는 이미지를 검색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미지 검색에 대해서도 의미론적인 벡터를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의미론적인 벡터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후 슬라이드에 대해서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강의에서 convolution 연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convolution 연산에 대해서 그 연산의 반대인 deconvol, deconvolution이라는 연산도 있는데요. 이 연산은 사실 자세히 다루면 다소 어려울 수 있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좀 이번 강의에서는 생략을 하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학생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deconvolution, deconvolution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찾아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deconvolution을 이용을 하면은 요 의미론적인 벡터로부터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그 요 deconvolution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생성을 하는데 그렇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의미론적인 벡터로부터 이렇게 이미지를 생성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미지, 어, 그 의미론적 벡터 같은 경우에는 뭔가 강아지라는 추상적인 의미를 담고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렇게 실제로 강아지라는 사진을 생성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deconvolution으로 이루어진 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씨엔엔 디코더라고 합니다. 이미지를 생성을 하기 때문에 디코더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앞서 의미론적 벡터를 통해서 산술 연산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러한 특징과 씨엔엔 디코더, 앞서 설명을 했던 deconvolution 기반의 디, 요 씨엔엔 디코더를 활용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이미지들을 생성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웃는 여자 빼기 무표정 여자 더하기 무표정 남자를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웃는 남자의 이미지들을 생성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경 낀 남자 빼기 안경 안 낀 남자 더하기 안경 안 낀 여자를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안경 낀 여자의 이미지들을 생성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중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그 내분을 배웠었을 거예요. 뭐 여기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이 대일 내분이다. 뭐 이렇게 내분에 대해서 배웠을 텐데 내분은 영어로 interpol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요 지점과 요 지점 사이에 어, 굉장히 많은 그 직선상의 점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엑스 원에서부터 요 직선 방향으로 조금씩 나아가게 되면은 조금씩 나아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엑스 투에 가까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보는 것처럼 요 어떤 여자 이미지에 대해서 요 이미지 벡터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남자 이미지의 벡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여자 이미지 벡터와 남자 이미지 벡터가 있을 때 여자 이미지 벡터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조금씩 남자 이미지 벡터로 이동을 해서 표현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뭐 중간에 있는 점들도 다 벡터겠죠. 이 벡터들을 뽑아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이미지들을 생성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뭔가 지금 좀 재밌게도 어떤 여자, 여자 이미지 사진에 대해서 점점 점점 실제 어떤 목적 도착점인 요 남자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 어, 생성을 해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convolution 연산과 deconvolution 연산을 같이 사용을 하면은 input 이미지를 특정 도메인의 이미지로 변환을 하는 image to image translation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Convolution의 입력값으로 여기서처럼 흑백 도메인의 이미지를 입력을 받아가지고 해당 이미지에 대한 의미론적인 벡터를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에는 강아지라는 의미론적인 벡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요 벡터를 통해서 씨엔엔 디코더를 통해서 생, 그 이미지를 생성을 하게 되면은 여기 컬러 도메인에 있는 이미지를 이렇게 생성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어, 사진 데이터가 있을 때 컬러 이미지에 대해서 흑백 이미지로 만드는 작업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뭐 흑백 이미지에 대해서 컬러 이미지로 바꾸는 건 좀 어려운데, 컬러 이미지에 대해서 흑백 이미지로 변환을 해서 이 쌍을 기, 기준으로 컬러 이미지와 흑백 이미지 요 쌍을 기준으로 학습 dataset을 구축을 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씨엔엔 인코더와 씨엔엔 디코더를 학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image to image translation은 여러 분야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해상화, 영어로 super resolution이라고 하는데 저해상도의 이미지를 고해상도 이미지 영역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서 생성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씨씨, 실제로 씨씨티비에서 뭐 범인이라든지 아니면 실종된 사람의 얼굴을 좀 더 뚜렷하게 복원하는 데 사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게임에서 영상의 프레임을 굉장히 높이는 이런 기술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image to image translation을 이용을 하면 이렇게 이미지 복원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부러 원래 있던 이미지에 대해서 일부분을 그 마스킹을 하고 그 마스킹된 부분에 대해서 씨엔엔 디코더가 생성을 해봐라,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해당 이미지 영역에 대해서 다양한 이미지, 그 다양한 얼굴들을 이렇게 생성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직, 그 직사각형의 마스킹뿐만 아니라 더 확장을 해서 오른쪽 그림에서처럼 다양한 모양으로 마스킹을 한 다음에 그 부분을 다시 수정을 한다거나 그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스마트폰에는 이러한 사진 편집, 편집하는 기, 그 딥러닝 기반의 사진을 편집하는 기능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이미지 변환 기술을 활용을 하면은 신경망 기반 스타일 전이, 영어로 Neural Style Transfer라는 기법으로도 확장이 적용 가능합니다. 신경망 기반 스타일 전이는 이, 그 인풋 이미지의 내용을 요 인풋 이미지에 대해서 요 인풋 이미지의 내용은 유지하면서 원하는 목적 스타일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원본 이미지의 목적, 원본 이미지와 목적 스타일의 이미지를 인풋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어떤 변환된 이미지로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림에서처럼 고양이를 반고흐 스타일로 변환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Neural Style Transfer 기술을 활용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얼굴을 변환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에 있는 <clears throat> 이 여자분의 얼굴에 대해서 표정이라든지 얼굴 각도와 같은 그 내용은 유지를 하되 뭐 가운데 있는 것처럼 디카프리오라든지 아니면 오른쪽에서처럼 모나리자 스타일로 이렇게 얼굴을 변환을 시켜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법을 활용을 하면은 신원을 드러내면은 안 되는 사람에 대해서 인터뷰를 좀 인, 인공적인 인물로 대체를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인터뷰 영-, 영상을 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